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 살고 있고 평소 사연 듣는 게 취미인 35살 여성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사연은 무더운 여름 속이 뻥 뚫리는 이야기랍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저를 부러워하다 못해 열등감에 찌들어 있던 시누이의 코를 납작하게 만들고 자꾸 집안 무시하고 이겨 먹으려 하길래 기도 못 펴게 참교육해버렸죠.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한다잖아요. 저도 크게 한 방 시누이한테 먹였는데 아주 속 시원하답니다. 그럼 어떤 사연인지 궁금해하실 것 같아 지금 바로 사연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프리랜서 펀드 매니저이자 투자 자문단으로 활동하고 있고 아이를 키우며 부업으로 작은 쇼핑몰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부모님은 두 분 다 교직 생활을 오래 하셨고 얼마 전에 정년 퇴임을 하셨는데요. 여전히 학생들이 좋은지 본인들이 근무하시던 학교 근처에 작은 분식집을 차리셨어요. 아빠, 일은 안 힘들어요? 노후도 빵빵하신 분들이 편하게 여행 다니면서 좀 쉬시지.
아직 나이도 젊은데 놀아서 해야 되겠니? 할 수 있는 일이 있을 때 한 살이라도 젊을 때 해봐야 한다. 네 엄마랑 오붓하게 둘이 말이다.
어휴, 사랑꾼 납셨네, 납셨어. 그래도 엄마표 떡볶이가 인기가 많은가 봐. 손님이 제법 되네요.
그러게 말이다. 지난번에 블로거인지 체험단인지 이벤트하고 저절로 홍보도 되니까 사람들이 많이 찾아오더라고.
요즘 사람들이 SNS라는 걸 하는데 그런 쪽으로 홍보하면 아마 더 바빠질 수도 있어요.
그래? 한번 해볼까?
에이, 지금도 충분하시잖아. 얼마나 더 돈을 쓸어 담으려고? 이제 그만 버시고 쉬엄쉬엄 일하셔요. 대충 때우지 말고요. 내가 모를 줄 알았죠?
아이고, 내가 실수했네. 우리 딸 걱정시키면 안 되는데.
그럴 줄 알았어. 아마 다음 주에 집으로 보약 2채 갈 거예요. 엄마랑 아빠 거 보냈으니까 잘 챙겨 드세요. 요즘 날도 덥고 기력 보강해야 되잖아.
알겠어, 알겠어. 우리 딸 말을 누가 거역할까?
아무튼요. 이따 저녁에 퇴근하면서 들릴게요. 마무리하고 같이 들어가요.
그래, 그래. 이따 보자.
누가 보면 저희 부모님은 적당한 노후 즐기면서 잘 사시겠거니 하는데 사실 보이는 게 다가 아니랍니다. 부모님도 부동산 투자나 재테크에 일가견이 있으셨던 분들이라 상당한 부를 축적하고 계신 상태예요. 정확한 규모는 모르지만 강남에 건물도 2채 있고 월세만 받아도 충분히 먹고 살 수 있는 정도거든요.
저는 남들이 다 아는 명문대를 조기 졸업해 국내 대형 투자은행에서 근무를 시작했습니다. 거래처 영업팀장이던 남편을 만났는데 같은 대학이라는 그 작은 인연으로 어느새 연인 사이가 되어 있더군요. 2년 정도 연애를 하다 보니 나이도 나이인지라 자연스레 결혼 이야기가 오고 갔습니다. 양가 집안에 인사를 드리기로 하고 시댁에 먼저 인사를 가게 되었죠. 처음 뵙겠습니다. 김시은이라고 합니다. 동현 씨랑 진지하게 만나고 있는 사이예요. 진작에 인사드렸어야 했는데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어서 와요. 먼 길 오느라 고생 많았죠?
아니에요. 동현 씨가 운전도 하고 저는 그냥 얻어 타고 오기만 한걸요. 아, 이건 뭘 좋아하실지 몰라서 제가 준비해온 자그마한 선물입니다.
어머, 이거 요즘 유행한다는 마유 크림 아니야? 내가 피부 미용에 관심 많은 거 어떻게 알고. 고마워요. 잘 쓸게요.
엄마, 그나저나 나라는 어디 갔어? 오늘 새 언니 될 사람 인사하러 온다고 했는데 도대체 이런 중요한 날에 어디 간 거야?
말도 마라. 나보다 자기가 더 난리였어. 잘 보여야 된다고 미용실에 가서 머리하고 온다더라. 누굴 닮아서 그렇게 요란을 떠는지. 아, 내 정신 좀 봐. 배고프죠? 어서 와서 앉아요.
뭘 이렇게 많이 준비하셨어요. 너무 감동이에요, 어머님.
며느리 될 사람이 온다는데 이 정도는 기본으로 해줘야지. 정신 나간 우리 아들 붙잡아준 은인인데 이 정도도 못할까? 어서 와서 먹어요. 나라 기다리다가 목 빠지겠어.
그래, 자기야 이리 와서 앉아.
차린 건 없지만 많이 들어요.
엄마, 나왔어. 나 안 늦었지? 미용실에서 시간을 오래 잡아먹었네. 오빠랑 새언니 벌써 온 거야?
이미 왔다. 빨리 와서 밥이나 같이 먹어.
밥을 먹으려 앉았는데 마침 헐레벌떡 시누이 될 사람이 뛰어들어오길래 옷 매무새를 가다듬고 일어섰습니다. 그런데 시누이와 눈이 마주치자마자 저희 두 사람은 그대로 굳어버릴 수밖에 없었어요. 눈앞이 캄캄해진다는 말이 이런 건가 싶을 정도로 머리가 핑 돌더라고요. 잠깐의 정적이 흐르고 먼저 말을 꺼낸 사람은 시누이였습니다.
김시은? 너 한국여중, 한국여고 나온 김시은 맞지?
네가 어떻게 여길.
그건 내가 할 소리야. 네가 왜 여기 있어? 우리 집엔 무슨 일인데? 설마 우리 오빠 여자친구가 너야?
나라야, 왜 그래? 너 네 오빠 여자친구 만난 적 있어?
자기야, 자기 여동생이 이 사람이야?
아, 응. 내가 사진을 한 번도 안 보여줬네. 내 여동생이야. 이름은 권나라고. 근데 둘이 아는 사이야? 어디서 만난 적 있어?
알다마다? 야, 너 나 모른 척 할 거야? 우리 중학교 때부터 정말 앙숙이었잖아.
야, 김시은. 너 학창 시절엔 나한테 꼼짝도 못하던 게 아주 신수가 훤해졌다. 성형수술이라도 했냐?
뭐? 너 지금 말 다 했어?
아이고, 나라야. 실없는 소리 하지 말고 일단 앉아. 손님 세워두고 그게 뭐 하는 짓이야. 그리고 너 새언니 될 사람한테 그렇게 함부로 하지 마라. 동창 사이라도 손윗사람인데 미리 처신 잘해라.
새언니는 개뿔. 아, 이 기막힌 우연 너무 웃긴데? 나중에 따로 이야기하자.
너 새 언니한테 무슨 말버릇이야. 예의 갖춰서 말해.
하이고, 무서워 죽겠네. 벌써 마누라 편든다 이거야? 오빠 뒷감당 어떻게 하려고 그러냐?
닥쳐. 밥이나 먹어. 새 언니 될 사람 앞에서 무슨 추태야.
아, 알았어. 알았다고.
저는 밥이 입으로 들어가는지 코로 들어가는지 모를 정도로 정신이 없었습니다. 어찌어찌 자리를 잘 마무리했는데 인사를 다녀온 뒤부터 좋지 않은 예전 기억이 떠올라 무척 힘들더군요. 제가 학창시절 기억이 좋지 않은 건 모두 시누이 될 사람이자 남편의 여동생 때문이에요. 저는 원래 부모님처럼 훌륭하게 학생들을 가르치는 멋진 교사가 될 것이라는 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영향 때문에 자연스레 공부에 관심이 많았고 늘 전교 1등을 놓치지 않았죠. 예상하셨다시피 전교 2등은 바로 시누이였습니다. 그리고 문제는 이뿐만이 아니었어요. 저를 좋아하던 남자애가 있었는데 하필 그 친구를 시누이가 짝사랑하고 있던 거예요. 그걸 빌미로 시누이의 괴롭힘은 시작되었고 저는 그 괴롭힘에 지쳐 삶의 목표까지 바뀌게 되었습니다. 무조건 돈 많이 벌어서 돈으로 다 눌러버리겠다는 어긋난 생각을 하게 된 거죠. 시누이의 행동은 여느 일진들이 하는 행동과 똑같았습니다. 되지도 않는 소문을 퍼뜨려 절 고립시키거나 잡심부름을 시키기도 했고 가끔 마음에 안 든다는 이유로 폭행도 서슴지 않았죠. 그런 고통을 잊기 위해 미친 듯이 공부에 매달렸고 그 결과 남들이 가기 힘들다는 대학에 입학해 조기 졸업까지 하게 된 겁니다. 대한민국에서 내로라 하는 투자은행의 직원이 된 저는 더 이상 두려울 게 없었어요. 하지만 언제까지 이런 과거에 연연하며 살 수는 없는 노릇이었습니다. 며칠을 고민한 끝에 남편을 사랑하는 마음 하나 믿고 지난 과거는 후를 털어버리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본격적으로 결혼 준비를 하게 되었죠. 그러던 어느 날 시누이에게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야, 김시은. 너 지난번에 보니까 때깔 좋아졌더라? 수술은 어디서 한 거야? 결혼 준비는 잘 돼가는 거냐?
준비는 잘하고 있지.
그동안 많은 일이 있었지만 나는 사과를 제대로 받은 적이 없는 것 같은데. 내가 손윗사람 될 처지니 확실히 짚고 넘어가자.
뭐, 그래서 뭐 어쩔 건데. 복수라도 한다고?
아니, 그런 거 안 해. 이왕 이렇게 된 거 너 때문에 동현 씨 포기할 순 없잖아. 그러니까 난 널 용서할 거야.
야, 인자한 척하지 마. 내가 괴롭혔다는 증거 있어? 있냐고.
증거야 차고 넘치지. 내 존재 자체가 증거니까 더 이상 그 일 거론하고 싶지 않아. 그러니까 너도 그만 말해.
인연이. 야, 너 몸뚱이 하나 믿고 우리 오빠 어떻게 한번 꼬셨나 본데 취집하는 기분이 어떠냐?
그런 말 함부로 하는 거 아니야. 취집이라니? 오히려 동현 씨가 나한테 장가온다는 게 맞는 표현 같은데?
뭐? 야, 너 실성했냐? 이게 너랑 나랑 급이 같은 줄 아나. 너 예전 같으면 나 쳐다보지도 못했어. 어디서 기어오르고 지랄이야?
그럴만하니까. 나도 예전에 김시은이 아니라고. 할 말 있어서 전화한 거 아니야? 이딴 식으로 갈굴 거면 끊어. 시간 아까우니까.
와, 많이 컸다. 너 시집 오면 시집살이는 내가 거하게 시켜줄게. 단단히 각오하는 게 좋을 거야. 그리고 혼수나 예단은 말하지 않아도 넉넉하게 준비해 오는 거 잊지 마라. 우리 엄마가 싫은 소리 못하는 사람이라 내가 대신 말해주는 거야.
네가 상관할 바 아니야. 내가 알아서 할 거니까 신경 꺼.
그래, 어디 한번 끝까지 기어올라 봐.
자기야, 나 할 말 있어. 지금 통화 가능해?
응, 괜찮아. 무슨 일이야?
아니, 나랑 아가씨 사이에 대해서 당신한테 미리 이야기할 게 있어서.
뭔데 그래? 동창이라는 이야기는 대충 들었는데 무슨 할 말이 있어서 그러실까?
사실 나 학창 시절에 괴롭힘 당했었어. 그게 아가씨랑 갈등이 생겨서고. 그땐 뭣도 모르고 당하고 살았는데 다 크고 보니까 어린 마음에 그럴 수도 있겠다 싶더라고. 사람 마음이란 게 그렇잖아.
뭐? 나라가 당신 괴롭힌 주동자라는 거야?
그런 셈이지. 근데 지금은 아무 감정 없어. 이미 지난 일이고 나한텐 당신이 더 중요하니까. 그런 과거에 연연해 하지 않으려고.
일단 내가 미안해. 나라 대신해서 사과할게.
에이, 자기가 왜 사과해. 다 잊고도 남았어. 결혼 전에 확실히 하려고 말해주는 거야.
무슨 말인지 잘 알겠어. 내가 결혼하면 나라가 안 설치게 중간 역할 잘해줄게. 걱정하지 마.
내가 직접 나서서 해결할 수 있는 문제지만 웬만하면 가족들한테 직접 혼나는 게 나은 것 같아. 괜히 아가씨한테 티 내지 말고.
알겠어. 앞으로 살면서 부딪히는 일 없게 내가 많이 신경 쓸게.
그렇게 말해줘서 고마워.
역시 든든한 내 남편이야. 양가 집안에 모두 인사도 마쳤겠다. 쇳불도 단김에 빼랬다고 2주 뒤 상견례를 하게 되었습니다. 남편이나 저나 성격이 급한 편이라 느긋하게 일정 조율할 여유가 없었어요. 저와 친정 부모님은 소소하지만 최대한 단정하게 차려입었고 긴장되는 마음을 겨우 부여잡고 상견례장에 갔습니다. 그런데 아주 기가 막힌 광경을 목격하고 말았죠. 시누이가 누구 잔칫날 온 사람처럼 과한 차림으로 앉아 있었거든요. 온몸에 명품을 휘감았고 자랑이라도 하려는 듯 손가락엔 반지가 왜 이렇게 많던지 개인 취향이겠거니 생각하며 긴장된 마음으로 자리를 지키게 되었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어른들이 대화를 나누기 시작했는데 시누이가 눈치 없이 끼어들기 시작하더군요.
사돈, 신혼집은 어디로 하는 게 좋을까요? 아무리 생각해도 직장 근처가 제일 낫겠죠?
아무래도 그게 나을 것 같습니다. 못해줄 집도 아니고 이왕이면 편리한 곳에 살아야죠.
요즘 누가 집회 오고 이런 거 없는 거 아시죠? 사돈 어른도 생각을 잘 하셔야 하는데. 뭐 어른들이니까 알아서 하시겠지만 집은 무조건 비싸고 좋아야 해요.
나라야, 지금 어른들끼리 대화 중이잖니. 그런 사적인 말은 나중에 해. 지금 이게 무슨 예의야.
아, 알았어. 조용히 하고 있을게.
하하, 우리 사돈 처녀가 오빠가 결혼하니 많이 아쉬운가 봅니다. 이래저래 신경을 많이 써주는 걸 보니.
그렇죠 뭐. 오빠네 집 비싼 거 해주면 나는 나중에 결혼하면 뭐 해줄 건데?
야, 권나라, 너 적당히 눈치 챙겨. 여기가 네 상견례장이야?
사돈 처녀가 귀엽군요. 그나저나 이왕 새로운 인생 시작하는 거 부족함 없이 시작하게 해줄 겁니다. 얼마가 되었든 간에 보태줄 의향이 있으니 아이들이 원하는 곳에 집을 마련해주죠.
응당 그러는 게 맞죠. 저도 힘 닿는 데까지는 돕겠습니다.
그럼 제가 봐둔 곳이 있는데 시세 차익도 많이 나는 곳이고 투자 가치도 있는 곳이라 더할 나위 없어요.
아무렴 어떤가요? 사돈어른이나 두 아이가 좋다고 하면 저도 언제든지 환영입니다.
오늘 만나 뵈서 정말 반가웠습니다. 나중에 필요한 게 있으면 아이들 통해서 주고받도록 하죠. 저는 저녁에 일이 있어서 바로 가봐야 합니다. 마저 이야기들 나누세요.
친정 부모님이 먼저 자리를 비우시자 시누이는 이때다 싶었는지 또 나대기 시작했습니다. 도대체 남의 상견례 자리에서 왜 저런 행동을 하는지 도무지 이해가 가질 않더라고요.
엄마, 나도 나중에 집 해줘야 해. 치사하게 오빠만 해주기 없기야. 나 차별하는 거 싫어하는 거 알지? 오빠도 집 사줬으니까 나도 집 사줘.
아가씨, 여기 상견례장이잖아요. 나중에 이야기해도 될 문제를 왜 어른들 이야기하는데 자꾸 그러실까요? 저한테 따로 연락을 하시던지 하면.
아, 알겠다고. 왜 올케까지 나서서 그러는 거야? 내가 알아서 잘하는데.
이게 지금 잘하는 거예요? 지금 너무 버릇없는 거 알아요? 꼭 이렇게 정색을 하고 말을 해야 하나?
뭐 버릇이 없어? 너 이 결혼 파토 내고 싶냐? 이게 어디서 눈을 부라리고 있어?
아이고, 이 화상아. 지금 네 오빠 중요한 자리지. 네가 주인공도 아니고 왜 이렇게 나대? 적당히 하다 집에 가자. 알겠어? 사돈 어른 앞에서 이게 무슨 망신이야. 너 한두 살 먹은 어린애도 아니잖아. 그러니까 적당히 하자.
큰 소리 내기 싫으니까 이쯤에서 그만하는 게 좋을 거예요. 날도 날인데 아가씨 때문에 좋은 자리 망치면 저나 어머님이나 속상한 건 매한가지일 텐데요. 그만하시죠.
그렇지. 어휴, 저 왼수를 그냥. 세아가 오늘 같은 날 안 좋은 모습 보여서 미안하구나. 나중에 사돈 어른께 상황 설명 좀 잘해줘. 알겠지?
네, 어머니. 저도 이런 모습 보여드려서 죄송하고요.
아니다. 앞으로 살면서 지적할 거 있으면 지적하고 서로 알려주면서 살자꾸나. 나 그렇게 꽉 막힌 사람 아니다.
솔직히 결혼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금전적인 어려움이 있을 거라고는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투자은행에 다니면서 연봉이 5억 가까이 되는 데다 어깨너머로 배운 재테크 실력으로 돈을 제법 불려놨거든요. 제가 모은 돈만 벌써 20억이 넘습니다. 이건 저밖에 모르는 비밀이고 남편도 제 연봉이 1억 정도 되는 줄 알고 있던 참이었죠. 전 제 돈으로 직접 강남에 아파트를 구매했습니다. 당연히 남편이 가전이나 가구 같은 혼수를 준비하기로 했고요. 친정 아빠는 결혼 선물로 남편의 차도 바꿔주고 직장 다니는데 번듯하게 다니라며 명품 정장을 풀세트로 맞춰주셨습니다. 그리고 시누이도 섭섭하지 않게 500만 원 주며 사고 싶은 거 사라고 배려해 주셨죠. 그렇게 주변 사람들의 많은 축복 속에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결혼 이후 자녀 계획을 세우면서 재택근무로 전환해 근무를 시작했어요. 어차피 상담직이라 굳이 출근을 하지 않아도 되는 문제였고 업무 특성상 재택근무가 가능한 상태였어요. 그런데 시누이는 제가 직장을 그만둔 줄 알았는지 어떻게든 시비를 걸고 싶어 안달이 난 눈치였어요. 하지만 대놓고 행동으로 옮기지는 못했습니다.
시누이가 취업을 하지 못하고 있던 상태였거든요. 그러던 와중에 생각보다 빨리 아기 천사가 찾아왔고 시간이 흘러 저는 아이를 출산하고 정신없는 나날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시누이도 뒤늦게 중견기업에 인턴으로 취업했는데 이때부터 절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더군요.
옳게 요즘 시대에 애 낳았다고 전업주부 하는 게 말이 돼? 자존심도 없어?
그게 무슨 말이야?
아니 그렇잖아. 남편이 벌어다 주는 돈 쓰면서 집에서 애나 돌보는 게 뭐 대수라고. 너 우리 오빠 등골 브레이커지?
난 또 무슨 말이라고. 나 전업주부 아니고 재택근무하고 있거든. 누구보다 편하게 일하고 있으니까 내가 뭘 하던 네가 걱정할 게 아닌 것 같은데?
누가 걱정한대? 불쌍해서 그러지. 나 봐봐. 연봉 7천의 커리어 우먼. 나 보면서 느껴지는 거 없어? 남편이 벌어다 주는 돈 펑펑 쓰면서 사모님 놀이하니까 어때? 너도 이제 맘충되는 거 아니야? 돈 많은 친정 둬서 일 안 해도 된다 이거냐? 우리 오빠 불쌍해서 어떡해.
느껴지는 거 없는데? 네 연봉 2배가 내 연봉이거든. 듣자 듣자 하니 못 참아서 하는 말인데 시누이 대접해줄 때 얌전히 있어라?
야, 너 내가 누군지 잊었어? 나 시누이야. 너 지금 나한테 이래도 되는 입장 아닌데?
그럼 뭔데? 난 너한테 꿀릴 거 하나 없는데?
허언증 환자 주제에 자존심은 있어가지고 너 애 딸린 이혼녀 되고 싶냐? 내가 그렇게 만들어줘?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가능한 거 알지? 당장 나한테 머리 조아리지 못해?
누가 할 소리? 너 한 번만 더 깝죽거리면 너네 오빠고 뭐고 다 부셔버릴 줄 알아. 너네 오빠 이혼남 만들기 싫으면 그 거지 같은 입 다물라고.
야, 너 말 다 했어? 너 엄마한테 이를 거야. 시집살이 된통 당해봐라.
그러던가 누가 네 말을 믿겠니?
뭐? 너 두고 봐. 내가 가만 안 둬.
위에 보시는 내용 어떻게 하실 건지 저한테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아가씨가 저한테 저런 태도인데 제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게 다 뭐냐? 나라가 너한테 저랬다고?
네 어머니, 제가 말을 안 해서 그렇지 저 할 말 많은 사람이에요. 시댁 사정 안 좋은 거 빌미 잡고 싶지 않은데 자꾸 저런 식으로 나오면 저도 참고만 있진 않을 겁니다.
당신 왜 그래? 나라가 또 뭐라 그런 건데.
나한테 묻지 말고 직접 봐. 내가 일전에 말했지. 나는 가슴에 묻고 지나갈 거라고. 근데 왜 자꾸 나한테 딴지를 못 걸어서 안달인 건지 설명 좀 해줄래, 여보?
아휴, 새아가. 내가 자식 교육을 잘못 시켰어. 내가 대신 사과할 테니까 기분 풀어.
어머니, 확실히 해주세요. 저 이렇게 어물쩍 넘어가는 건 이제 더 이상 못합니다. 저 이혼시킨다는데 어이가 없어서.
내가 저 새끼를 잡아 족치든지 해야지.
자기야, 내가 정말 미안해. 나 봐서라도 이해해주라. 나랑 엄마가 잘 타이를게.
어머니, 여보, 이런 식으로 이야기해서 정말 죄송한데 아가씨가 저럴 때마다 피가 거꾸로 솟는 것 같거든요. 앞으로 평생 얼굴 보면서 살아야 하는데 얼굴 붉히기도 싫고.
세아가, 내가 미안하다. 지난번에 동현이한테 대충 이야기 전해들었어. 내가 보듬어줬어야 했는데 그러지 못해서 미안하다. 그러니 노여워 말고 기분 풀어.
그럼 어머님만 믿을게요. 사실 결혼하고 나서 시댁의 사정이 좋진 않았습니다. 결혼하면서 제가 집을 마련한 것도 남편이 집을 부담하기엔 어려움이 있어 보였기 때문이고요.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시댁이 전세 사기를 당하는 바람에 순식간에 전 재산을 잃고 자금적인 여유가 사라진 상태였거든요. 그래도 결혼했고 평생 함께할 가족들이니까 큰 마음 먹고 도와드렸습니다. 전세 사기범은 잡혀서 구치소에 갔지만 피해 금액을 구제받긴 어려워 전 재산을 날린 거나 마찬가지니까요. 살고 계신 집도 제가 투자 목적으로 사두었던 소형 평수 아파트고요. 그 집에서 시어머니와 시누이가 생활할 수 있게 배려해드린 겁니다. 물론 시누이는 이런 사실을 꿈에도 모르고 있었죠. 그리고 시누이가 다니는 회사도 제가 투자 상담을 해주면서 긴밀한 관계를 유지하는 곳이었습니다. 그런 저의 사회적 위치를 잘 알기에 시어머니와 남편은 시누이를 쥐잡듯 잡았어요. 몇 개월을 들들 볶아대니 드디어 주제 파악을 했는지 저를 찾아와 빌기 시작하더군요.
시은아, 아니 새언니. 내가 정말 잘못했어요. 예전에도 그렇고. 제가 못난 모습 보여서 정말 죄송해요.
갑자기 왜 이래? 뭐 잘못 먹었어?
엄마랑 오빠한테 이야기 듣고 나 정말 반성 많이 했어요. 내가 그동안 얼마나 철없이 살았나도 싶고. 앞으로는 정직하게 똑바로 살 테니까 제발 나 한 번만 용서해줘요. 우리 오빠랑 이혼하지 말고.
앞으로도 안 이런다는 보장 있어?
정말 잘못했어요. 이렇게 싹싹 빌게. 친구고 뭐고 사람 대 사람으로 한 번만 봐주면 안 되겠니?
너 앞으로 한 번만 더 그러면 가족으로 취급 안 해줄 거야. 알겠어? 가짜는 일진놀이는 학창시절까지만 참아주는 거야. 나도 앞으로는 당하고만 있진 않을 거야. 내가 어떻게 이 위치까지 올라왔는지 알면 너 나한테 이렇게 함부로 못해.
미안해. 아니, 죄송해요, 새언니. 제가 앞으로 잘할게요.
나한테 한 번만 더 깝죽거렸다가는 학폭으로 신고당하고 개망신당할 줄 알아. 가족이니까 이 정도로 끝내는 거야. 앞으로 서로 기본 예의는 지키면서 살자.
네, 정말 죄송해요. 앞으로 살면서 못된 짓은 안 할 거예요.
뭐 이 정도면 되겠지.
그리고 우리 사이에 존댓말 주고받는 건 좀 그렇다. 그냥 예전처럼 편하게 대해.
저 정말? 그래도 돼?
그럼 예전처럼 굴지만 않으면.
고마워, 시은아. 내가 앞으로 잘할게. 용서해줘서 고마워.
그 뒤로 어떻게 됐냐고요? 시누이는 제 말이라면 법인 줄 알고 있어요. 말하지 않아도 먼저 찾아와 아이도 봐주고 집안일도 도와주고 가끔은 말동무도 해주며 아주 잘 지내고 있어요. 시어머니도 매일같이 찾아와 육아와 살림을 도와주고 계십니다. 하루아침에 관계 회복이 되지는 않겠지만 그동안 버텨온 세월이 헛되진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잠시 서로 어긋났던 사이긴 했지만 사이좋게 잘 지내게 될 수 있어서 제가 다 기분이 좋네요. 시간이 제법 흘러 아이를 어린이집에 보내고 복직을 할까도 생각했지만 시간 투자를 좀 더 해서 재택 업무량을 늘리기로 했습니다. 아이 돌보면서 일까지 하느라 피곤하고 정신없지만 전 제가 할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면서 살아가려고요. 본업 말고도 공동구매를 해볼까 하고 작은 쇼핑몰을 개설했는데 SNS를 잘 다루는 친구 덕분에 반응이 좋은 편이에요. 월 매출이 기적적이진 않지만 400 정도로 무난한 수입을 유지하고 있답니다. 저는 이 돈을 모아서 노후 자금을 할 거고 시어머니 용돈도 드리고 알차게 사용할 예정입니다. 여러분, 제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어떠셨나요? 시댁과 관련된 사연을 읽어보면 시누이나 시댁 식구들과 대부분 좋지 않은 결말로 끝이 나는데 저는 해피엔딩이라서 느낌이 다르지 않나요? 무조건 피하는 것만이 답은 아닌 것처럼 저처럼 사람 하나 고쳐 쓴다 생각하면 어떨까요? 옛말 틀린 거 하나 없지만 그래도 고쳐질 사람은 고쳐질 테니 말이죠. 제 긴 사연 읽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여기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많은 공감과 응원의 댓글 부탁드릴게요.